안녕하세요, 현창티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서 한 언제 왔지? 십일 일에 왔어요. 십일 일에 와가지고 자고 여기서 놀았거든요. 제가 십, 어, 십팔월 육일에서 팔월 십일까지는 조그만 방에서 제가, 어, 묵었는데 이곳은 큰 풀빌라입니다. 푸켓. 그리고 저는 오늘 떠납니다. 여기 방에서. 그리고 저는 비행기를 또 몇 시간 타고서, 어, 하루가 지난 일요일, 일요일, 일요일 오전 열, 어, 여섯 시에 제가 도착합니다. 제가 비행기를 아홉 시에 타서 여섯 시에 도착합니다. 그러면 시간 계산해보면은 아홉 시간을 탄다고 비행기를? 잠깐만, 뭔가 이상한데? 아니야, 내가 잘못, 잘못, 잘, 아닌가? 잠깐만, 아홉 시 아닌가? 아홉 시간 맞는데? 어떡하지? 아, 제가 제대로 아, 알고 와야겠네요. 아무튼 저는 이 큰 풀빌라 앞에도 바다가 있는데요, 풍경. 근데 여기는 풀빌라에서 너무 좋습니다. 저는 여, 이, 이 깊이는 일 점 삼십 미터, 다른 말로 하면은 백삼십 센티미터인데 아닌가? 아무튼 모르겠지만 그, 그, 백삼십 센티미터 맞고, 아무튼 그런데 너무 깊어요. 제 키는 백삼십오인데 저한테 깊은 거면은 어허. 근데 아무튼 저는 여기서 오늘 떠납니다. 안녕. 우와, 뭐 멋져요. 왜 이렇게 멋져? 여기에 제 야자수도 있고, 여기에 어, 뭐 열매 같은 게 떨어졌어요. 저기. 그러면은 저는 아, 여러분들, 아주 여러분들에게 퀴즈 낼 거예요. 태국에서 제일, 태국에서 제일 많이 팔고, 아니 모르겠다. 아무튼 태국에서 파는 노란 과일의 이름은 좀 말랑말랑합니다. 그러면은 안녕. 이 퀴즈를 댓글로 만들어주세요. 남겨주세요.